탄생이 있으면 죽음이 있고, 사랑이 있으면 미움이 있고, 실패가 있으면 성공이 있다. 만일 그대가 며칠이라도 지켜볼 수 있다면 문제가 일어나는 양상을, 내면에서 돌아가는 수레바퀴의 양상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어느 날 상쾌한 아침, 그대는 아주 기분이 좋고 행복했다. 그러다 어느 날은 잔뜩 흐려지고 침체되어 자살을 생각하게 된다. 바로 그 전날은 생기로 넘치고 즐겁고 깊은 감사의 느낌에 젖어 있었는데 오늘은 불만투성이가 되어 사람은 왜 살아야 하는지 의미가 없다. 그리고 내일이면 다시 즐거운 순간이 올 것이다. 그러다 다시 구름낀 날들, 영혼의 어두운 밤이 올 것이다. 그것은 반복되고 또 반복되지만 그대는 그 양상을 보지 못한다. 한번 그 양상을 보면 그대는 벗어날 수 있다. 한번 그 양상을 보면 그것은 그대가 생각하지 않아도 계속된다는 것을 알게 된다. 사람들은 보통 화가 나면 타인이 자기를 화나게 만들었다고 생각한다. 그건 사실이 아니다. 설령 아무도 없이 혼자 있었다 해도 그 순간엔 화가 났을 것이다. 그것은 내면의 수레바퀴, 내면의 주기성과 내면의 리듬에 관련된 것이다. 전혀 외부의 사람과 관련된 것이 아니다. 외부는 그저 하나의 구실일 뿐이다. 본인 스스로 분노를 일으켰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주 끔찍하기 때문이다. 구실이 있으면 좀 낫다. 그것은 그대의 짐을 덜어준다. 그러다 어느 날 친구를 만나면 아주 행복해하며 생각한다. 친구가 오니 행복하다. 그것 또한 거짓이다. 그 순간엔 그대 혼자 앉아 있었다 해도 행복했을 것이다. 그것은 며칠간 고립되어 살아본 사람들에게 찾아오는 아주 귀한 깨달음이다. 몇 주간 고립되어 사는 것, 몇 주간 단 혼자서 존재하는 것은 좋은 명상이다. 그대는 놀랄 것이다. 출처도 없이 어느 날 그대는 행복함을 느낀다. 주변에 아무도 없고 아무도 그대에게 무엇을 해주지도 않았는데 말이다. 그리고 어느 날엔 아주 언짢은 기분이 든다. 어느 날은 춤추고 어느 날은 운다. 그때 그대는 스스로 상황을 일으킨다는 걸 볼 수 있다.
일단 이것을 알게 되면 남들에게 책임을 던지는 걸 그만둔다. 그러면 다른 인생이 된다. 우리는 타인들이 죄의식을 느끼도록 만든다. 내가 화나거나 슬픈 건 너 때문이야 라고. 그러면 당연히 타인들은 그것을 인정해야 한다. 그들도 자기 자신에게 똑같은 짓을 하기 때문이다. 그들은 또 다른 이유 때문에도 그것을 인정해야 하는데 가끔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서 칭찬도 받기 때문이다. 그대는 어느 누구도 행복하게 만들 수 없다는 것. 그대는 어느 누구도 행복하게 만든 적이 없다는 것. 그리고 그 누구도 그대를 행복하게 만들 수 없고 그 누구도 그대를 불행하게 만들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면, 이 통찰력이 확실해지면 그대는 절대 타인에게 책임을 돌리지 않을 것이다. 일체의 갈등, 부질없는 갈등은 사라진다. 그때 그대는 그대 안에서 계속 돌아가는 내면의 수레바퀴가 있다는 것을 안다. 그리고 그것은 유념하지 않아도 움직인다는 것을 기억하라. 따라서 그것을 벗어나는 유일한 길은 방심하지 않음이다. 그것은 기계적인 것이다. 그것은 하나의 자동 장치이다. 따라서 모든 명상은 반자동화에 불과하다. 그대 안에 자동화된 일련의 모든 과정들은 반자동화가 돼야만 한다. 반자동화가 된 것은 무한한 도움을 준다. 가령 그대는 일정한 속도로 걷는다. 붓다는 제자들에게 말한다. 천천히 걸어라. 속도를 바꿔라. 아주 천천히 걸어라. 그래서 문득 천천히 걸으면 자신의 걸음에 깨어있게 된다. 실제로 오직 깨어있을 때만 천천히 걸을 수 있다. 자각을 잃는 순간 속도는 빨라질 것이다. 그러면 또다시 자동 장치가 될 것이다. 붓다의 명상은 생활 속의 행위들에 대하여 깨어있도록 만든다. 음식을 먹을 때는 완전히 자각하면서 먹는다. 자기가 뭘 하는지 자각하면서 씹는다. 걸을 때는 한 걸음 한 걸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대가 뭘 하고 있는지 충분한 자각 속에서 내딛는다. 말로써가 아니라 뒤에서 의식하고 있어야 한다. 나는 내 왼쪽 발을 들어 올리고 있다고 반복하라는 게 아니다.
하지만 그것을 지켜볼 수는 있다. 나는 씹고 있다. 나는 샤워기 아래 서 있다. 물은 차다. 그저 주의 깊게 지켜보라. 그러면 서서히 그대 안에 새로운 통합이 일어나고 주의력이 생긴다. 활짝 핀 벚꽃을 보라. 빛깔과 향기 동시에 흩어져 내리고 유념하지 않아도 봄은 다시 오리라. 안 그랬던 적이 과연 얼마나 되는가. 그대는 여자 혹은 남자와 사랑에 빠졌었다. 그리고서 심한 좌절과 지독한 불행. 그대는 괴로워했고 번민했으며 영원히 끝났다고 생각했다. 다시는 안 그러리라고 생각했다. 그러다가 며칠 지나면 다시 봄이 오고 다시 사랑이 꽃핌을 느낀다. 그대는 다시 상투적인 수단과 틀에 빠진다. 또다시 동일한 어리석은 말들을 다른 여자에게 한다. 또다시 그런 달콤하고 하찮은 것들을 속삭이고 달콤하고 하찮은 것들을 듣는다. 그대는 꿈의 세계에 빠져 과거의 체험은 몽땅 잊어버린다. 이 모든 것들은 반복되고 또 반복될 것이다. 봄은 연달아 오고 있다. 분노할 때는 분노가 그대의 모든 분위기를 좌우한다. 분노할 때는 그것의 격정과 독소와 파괴력을 느끼며 고통받는다. 그 다음 결심한다. 다시는 그러지 말아야지. 그건 추하고 어리석고 순전히 에너지 낭비다. 그대는 결심한다. 이번이 마지막이야. 그러다 어느 날 생각 없이 또 그런 일이 일어난다. 그냥 사소한 일이 그 방아쇠를 당긴다. 그대는 다시 격앙되고 얼굴이 붉어지고 파괴적인 짓을 한다. 그리고는 뒤늦게 기억할 것이다. 그대는 항상 뒤늦게 주의를 기울인다. 그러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 의미 없는 일이다. 그것은 소용이 없다. 주의 깊음이란 그 순간에 있음을 의미한다. 그 순간이 지나면 누구라도 지혜롭다. 이것을 기억하라. 정말로 지혜로운 사람은 그 순간에 지혜로운 사람이다. 어떤 일이 일어날 때 슬프다든지 하는 그 순간 주의 깊게 지켜봐서 슬픔의 다리를 놓지 말아야 한다. 슬픔에 연결되지 말아야 한다. 슬픔은 거기 있고 그대는 여기 있다.
연결하지 않는다. 동일시하지 않는다. 다만 그것을 지켜보고 있을 따름이다. 그대는 슬프지 않다. 그대는 보는 자이다. 그때 그대는 지혜롭다. 슬픔이 지나간 다음 그대는 생각한다. 슬퍼하는 건 좋지 못해. 아주 하찮고 부질없는 일이었어. 다음번엔 그렇게 슬퍼하지 말아야지. 하지만 그대는 다시 슬퍼질 것이다. 각성은 오직 그 순간에 단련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런 후회는 바른 궤도에 있는 게 아니다. 화가 난 사람은 다시는 화내지 않겠다고 결심하고 화를 억누를 수 있다. 그러나 그때 화를 억누름으로써 어느 날은 통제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난 화를 낸다. 그것은 폭발적이다. 만일 억누르지 않았다면 그렇게 화내지 않았을 것이다. 화내지 않으려고 애썼기 때문에 지금 더욱 화내는 것이다. 사람들은 그렇게 상상도 못하리만큼 부주의하게 움직이고 있다. 그대는 인생을 진정으로 산 것이 아니다. 그것은 바로 부주의의 진행 과정이었다. 그대는 진정으로 살고 있지 않다. 그대는 부주의한 존재에 의해 사라져 온 것이다. 그대는 태어나고 청년이 되고 늙는다. 그리고 그대는 똑같은 일들을 수많은 세월 동안 반복하며 수레바퀴처럼 돌고 있다. 그것을 보는 것. 그 전체를 보는 것. 있는 그대로 보는 것. 그것이 붓다의 각성의 길이다. 탄생과 죽음의 악순환은 무너져야 한다. 그것은 그대가 그대에게 일어나는 일들을 객관적이고 비열정적으로 바라볼 때만 무너질 수 있다. 어떤 선입견 없이 그것을 지지하거나 반대함이 없이 그냥 지켜보려고 노력해야 한다. 그저 그것의 사실성만을 주목해야 한다. 이것은 고대 불교도들의 명상법이다. 그와 같은 방식으로 사람은 자신의 마음을, 자신의 마음이 작용하는 법과 구성요소를 지켜봐야 한다. 그러면 자신의 내면에서 돌아가는 수레바퀴를 자각하게 된다. 그대가 수레바퀴를 돌리는 게 아니라 그 스스로 돌아가는 것이다. 그 바퀴의 마법은 바로 삶의 자동적인 진행 과정을 각성으로 꿰뚫을 때 풀어질 수 있다. 그대 자신을 반자동화하라.